안녕하세요, 탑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느 날 이제 와이프랑 티비를 보다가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지금 하고 있는 나는 솔로 돌싱 특집, 돌싱 특집에 나오는 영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수, 이십팔 기 영수 관련해서 유튜브에서 좀 여러가지 갑론을박이 많이 펼쳐지고 있는데, 대부분은 조금 뭔가 뭐 사짜 냄새가 난다, 뭐 그런 좀 네거티브한 얘기들이 조금 있길래 우리가 정말 영수에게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없는지 좀 더 다른 시각에서 그 탑독의 개인적인 생각을 좀 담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솔로 탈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나는 솔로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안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예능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그 솔로 남녀들이 프로그램에서 만나서 서로 짝을 찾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예전에는 그 짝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었죠. 그거와 포맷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이십팔 기가 돌싱 특집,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한번 했던 남녀들을 모아놓고 다시 재혼 상대를 찾아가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제 그 프로그램 안에서 이제 가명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남자 캐릭터 중에 영수라는 캐릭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팔 기가 진행 중에 있고, 어, 인기가 많은 남자예요. 근데 뭐 어떤 행동이나 말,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얘기가 많이 돌죠. 그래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이 남자는 그 만한 살이고, 이 사람이 이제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제 자기소개를 할 때 회사 대표, 그러니까 스타트업 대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주식을 해서 뭐 두 달 사이에 뭐 이억의 수익을 얻었다, 이런 자기 자랑을 좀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뭐 자기가 뭐 어디다 내놔도 처자식을 굶겨 죽이지 않을 자신이 있다, 이런 능력적인 부분을 조금 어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혼했던 사유는 뭐 성향 차이 때문에 이혼했다고 하는데, 이게 보통 대부분 이혼 사유들은 보통 이런 이혼 사유로 많이들 이혼하고도 합니다. 물론 탑독도 뭐 여러 번 고비가 있었지만 좀 지혜롭게 잘 넘어갔죠. 부부는 한 번쯤 그런 고비들이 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같이 산다는 게, 여러분들도 이제 결혼하신 분이 있으실 수 있고 없을 수 있겠지만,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뭐 학생도 있고 아직 결혼 못하고 솔로인 분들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결혼을 해보시게 되면은 성향 차이가 어떤 건지 많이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은 연애할 때 자상하다, 뭐 믿음직하다, 듬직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 해요. 자기 피셜입니다. 이 사람 본인 피셜. 그리고 이상형은 대화가 잘 되는 사람. 그리고 뭐 외모는 별로 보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어떤 자신감으로 자기 포장을 좀 잘하고 자기 어필해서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통 자기 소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자기소개하러 나왔는데 그냥 모든 있는 사실을 있는 거 없는 거 다 내뱉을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좋은 점, 상대방이 들었을 때 좀 끌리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나와서 이제 여자들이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여자가 이제 롱디는 가능하냐, 이제 거리가 멀어도 만날 수 있냐, 뭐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기간을 얼마나 만나야 되냐, 그럴 때 이 사람의 답변은 뭐 서로 준비가 돼 있으면 기간은 중요치 않다, 뭐 불꽃이 튀면은 바로 결혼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뭐 싫어하는 여자는 뭐 사치나 허영이 있는 여자를 싫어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자녀 계획 같은 경우를 물어봤을 때 이 남자의 대답은 뭐 배우자의 자녀 수가 중요치 않다, 뭐 배우자를 사랑하면 그 주변 관계까지 모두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좋은 얘기만 하죠. 근데 이게 뭐 사랑할 수 있다, 만약에 제가 만약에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혼하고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자식까지 사랑할 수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섣불리 대답을 하는 건 조금 기만한 거 아닌가라는 좀 느낌을 받긴 했어요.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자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기까지는 쉽게 말할 수는 있겠는데, 이 사랑한다는 것까지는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역시나 이 사람은 좀 자신감 있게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결국은 이 사람, 이 영수라는 캐릭터가 여자들이 질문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여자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할 줄 압니다. 결국 여러분들이나 뭐 앞으로 여자를 만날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스킬을 조금 익히셔야 돼요. 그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야지 내가 판단해서 하는 말보다는 뭔가 지금 이 여자를 내가 꼬셔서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목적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머리보다는 감성을 두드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그렇게 내뱉은 말대로 할 수도 있잖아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니까 충분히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본인을 세뇌시킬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렇게 대화를 이끌어 나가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영수는 그런 스킬이 좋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부분은 조금 배우고 좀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영수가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제 여자들이랑 일 대일 데이트를 나가게 됩니다. 이제 일 대일 데이트 나가서 이 영수가 하는 단어들을 곰곰이 살펴보면 괜찮다, 맞아 맞아, 공감된다, 뭐 힘이 난다, 나도 그래, 뭐 편하게 이야기 나누자, 이런 식으로 모든 단어들이 약간 포지티브한 성향을 띠고 있어요. 되게 자상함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 기본이 아니야? 기본이지 않아? 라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막상 이렇게 대화를 하고 하다 보면 본인의 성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하면서 계속 뭐랄까 좀 상대방을 편하게 하면서도 대화할 때는 좀 어려운 뭔가 상사를 대하듯이 내가 이분의 마음에 들어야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할 때 좀 더 이런 단어들이 편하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물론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그런 어떤 이상적인 남자를 만들어서 나한테 덮어 씌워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 문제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금 노력을 하다 보면 아마 지금 솔로인 분들은 좀 여자 만나기가 수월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나는 솔로를 보면서 나를 조금 이상적인 사람으로 그렇게 포장을 좀 해야 되고, 이게 이제 말을 하시면서도 이게 허황적인, 허, 허황된 말이라도 뭐랄까, 예를 들어서 내가 딱지를 한 장 팔더라도 딱지 판매를 하고 있어요가 아니라 딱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단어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조금 본인을 격상시켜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말솜씨를 조금 기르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항상 긍정적인 단어, 이 영수처럼 좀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해야 자상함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이런 톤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게 타고나는 부분이 있지만 노력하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바뀔 수도 있거든요. 살다 보면. 그리고 이제 여성과 대화하실 때 꼭 여자들하고 잘 안 되는 사람 보면 그 자기 얘기만 합니다. 계속 다다다다다다 자기 것만 해요. 중요한 점은 이 여성에게 말을 더 끌어낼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티키타카가 돼야 되죠. 뭐 나는 이런 게 좋은데 넌 어때? 이런 식으로 얘기를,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상대방에 대해서 말을 좀 이끌어내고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본인이 이제 그렇게 대답 안 할 거였더라도 우리 남자들은 이 두뇌가 먼저예요. 사실 감성보다는. 그래서 좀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하는, 좀 어렵죠. 어렵지만 요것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이라기보다는 여자 만나실 때, 그리고 만약에 어떤 무리 내에서 여자를 만난다고 하실 때는 그 안에서의 약간의 리더십 같은 경우도 보여주면 좋습니다. 그런 게 뭔가 남자가 듬직해 보이고 뭔가 저 남자와 대화해보고 싶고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하거든요. 결국 이 남자가 여자한테 어필할 수 있는 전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봐요. 그 첫 번째가 말솜씨, 두 번째가 외모, 세 번째가 재력. 물론 이 세 개가 어느 정도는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노력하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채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말솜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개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자상한 말투, 뭐 아니면은 여자의 언어를 잘 알아듣는. 근데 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살면서 조금 늘 수도 있고, 평소에 농담 같은 거를 많이 센스 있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보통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우리는 보통 거의 절반이 욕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여자랑 대화할 때는 그러면은 되게 없어 보이기 때문에 좀 좋은 단어 그리고 긍정적인 단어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음, 아마 인기 있는 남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상한 말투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좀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할 줄 알고, 그리고 여자 언어를 알아듣는다라는 건 사실 살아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보통 여자 언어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게, 만약에 길을 가다가 여자가 와, 이 꽃 이쁘다 라고 하면 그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그러네, 꽃이 이쁘네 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아니에요. 나 이거 사줘예요. 친구가 스파이더맨 재밌다던데. 그럼 여러분들은 아, 그거 재미없어 라고 하시면 빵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재미없다라고 생각하셔도 어, 그거 나 사실 개봉하길 기다렸었어. 같이 볼래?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이나 뭐 여러 군데서 이제 연애를 하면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남녀가 싸웠어. 근데 이제 여자가 남자한테 묻죠. 네가 뭘 잘못했어? 아니, 네가 뭘 잘못한 것 같아? 라고 하면 남자들은 아무리 생각해도 뭘 잘못한지 모르겠거든요. 그랬을 때 다 잘못했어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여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넌 항상 이런 식이야. 참 이게 어렵죠. 중요한 건 이럴 때는 여자들이 중요한 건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의 마음을 알아달라는 겁니다. 나 이만큼 화났어. 그러니까 중요한 게 팩트가 아니라 감성이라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여자를 많이 만나면서 그리고 많이 대화해 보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건 가능합니다. 이건 경험치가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리고 두 번째로 외모는, 외모 같은 경우에는 타고나는 게 좀 거의 팔 할 정도이긴 한데, 이제 외모가 조금 낫더라도 본인의 외형적인 옷이나 머리 그런 액세서리들로 치장을 하거나 이런 부분으로 충분히 레벨업을 할 수 있다고 전 보거든요. 물론 저도 나이가 조금 이십 대 때는 많이 꾸미고 그랬지만 약간 결혼하면서 모든 걸 놔버린 느낌이기 때문에 잘 꾸미지 않고 살도 많이 찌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저도 이십 대 때는 많이 꾸미고 비비크림도 바르고, 그때 제 세대 때 저는 비비크림을 썼으니까 거의 예, 그런 적이 있었죠, 저도. 그리고 재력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금수저나 은수저가 타고나는 것도 있겠죠. 근데 이런 건 유-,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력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자기 자신, 자기 개발 같은 걸 많이 해서 어느 정도 사회의 입지를 쌓으면, 물론 그 뭐 천상계에 있는 쪽은 따라가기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기준선까지는 커버되지 않나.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개라도 여러분들이 된다면 솔로 탈출하실 겁니다. 제 주변에도 음, 말솜씨 하나, 외모나 재력은 별 볼일 없지만 이 말솜씨 하나로 여자들 계속 만나고 다니는 형님이 계세요. 이게 다릅니다. 정말. 그만큼 여성은 좀 감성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모든 걸 말로 다 커버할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모두가 노력으로 커버가 되고요. 근데 지금 이 나는 솔로에 나오는 영수를 보면 외모도 뭐 준수한 편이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능력도 어필을 잘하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 이번 기수에서 인기남으로 계속 뽑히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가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봤을 때 영수를 많이 욕하죠. 영수가 나와서 저 한 달에 생활비 백만 원밖에 안 씁니다. 그만큼 검소하다는 걸 어필했는데 이제 다 같이 먹을 장을 보러 가서 백만 원어치를 그냥 막 사는 모습을 보고 앞뒤가 안 맞는다. 이렇게 편집된 우리가 얘기를 봤을 때 저 사람은 좀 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편집이 돼 있긴 하죠. 물론 제가 뭐 영수 측근은 아닙니다. 영수 측근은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그 방송에 나오는 영수의 모습보다는 그런 나쁜 쪽을 계속 보려고 하는 거는 방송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 시청자의 관심 이런 거를 좀 어그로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영수가 어떻게 많은 여자들에게 선택을 받는가, 왜 저 사람은 뭐가 달라서 선택을 계속 받을까, 그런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이 영수가 조금 거기에 나오는 출연자보다는 좀 더 좋았던 거죠. 그래서 배울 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거기에 나와서 어쨌거나 경쟁이에요, 경쟁. 자신을 충분히 어필하고 여자들의 마음을 사서 어, 자기 짝을 찾아가야 되는 게 목적이죠. 그럼 여러분들도 만약에 소개팅이나 어떤 미팅이라든지 여자를 만날 기회가 정말 백만 분의 일이라도 생기신다면 한번 답독했던 말을 좀 기억했다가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항상 그 이렇게 생각할 때 마음속에서는 결국 돈 있고 잘생긴 놈들한테 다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포기하면 슬램덩크의 안 감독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포기하면 그걸로 끝이라고. 여러분, 누구나 짝은 있습니다. 포기하지만 않는다면요. 그리고 조금 여러분들이 물론 이쁜 여자 좋죠. 이쁜 여자 싫어하는 사람 없으니까. 조금 눈을 낮추고 자기와 잘 맞는 여자를 만나는 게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다고 전 생각해요. 이쁜 여자만을 쫓아가면 결국 상처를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연애는 돈이 있어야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여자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결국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연애상이 있고 여자들이 생각하는 연애상이 있을 거잖아요. 어느 정도 합의가 된 그런 수준의 사람들이 만나면 결국 연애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결국 좋은 여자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 기회가 없어서 못 만난다. 근데 기회가 없다는 건 본인이 기회를 만들지를 않았다는 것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런 기회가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 곳을 찾아가지 않은 것도 이제 본인이 거기에 투자하는 시간보다 다른 거에 투자하는 시간이 더 많았기 때문이라고 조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많은 연애를 해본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한 살이라도 더 살아보고 여러분들의 그런 인생의 선배, 그리고 좀 더 먼저 연애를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주변에 연애하는 것도 많이 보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세상이 이제 돈 없으면 연애 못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꼭 돈 있어야 연애하는 걸까요? 꼭 비싼 데를 가야 연애를 하는 걸까요? 맛있는 걸 먹어야? 음, 둘이서 그냥 산책만 해도, 둘이서 대중교통만 타도 그냥 붙어 있어서 얘기를 나누는 것 자체만으로도 연애지 않을까요? 뭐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 먹더라도 그게 다 연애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자꾸 다른 연애와 비교를 하니까 연애가 안 되는 겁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남들 연애는 남들 연애고 내 연애는 내 연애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크게 성공할 수도 있고 그 여자와 계속 연애를 이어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 그런 연애를 하고 있을 겁니다. 좋은 곳에서 밥 먹고 드라이브하고. 중요한 건 돈이 있고 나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없을 때 만났던 여자, 그리고 그때 만나서 같이 연애를 했을 때의 기억들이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지고 사회적 지위가 생겨서 만나는 여자들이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음, 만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노력하면 다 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좀 바꾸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많이 만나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능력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죠. 모쪼록 아마 제 영상을 깊은 야심한 밤에 듣는 분이 많으실 텐데 주저리 주저리 뭐랄까 쓸데없는 소리를 여러분들께 해드린 건 아닌지, 그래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끝으로 지금 이 영상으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제가 뭐 한두 달 전에 이제 유튜브를 다시 재개하면서 일만 명이 목표라고 했는데 갈 길이 멉니다. 갈 길이 멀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진성으로 여러분들의 영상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의 편안한 잠자리, 뭐 취침 시간, 취침 시간에 방해가 되지 않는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롤플레이를 조금 준비하고 있긴 한데, 어, 이게 아이템 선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는데 약간 아이디어 내는 부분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콘티를 짠다 그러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요즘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게임 ASMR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도 할 게 산더미처럼 쌓여있기 때문에 그 얼마 전에 롤을 설치를 했는데 그 언노운 플레이어라고 해서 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객센터에 문의 남겨가지고 지금 답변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좀 개인적인 얘기라든지 이런 앞으로의 잘 정리해서 한번 로드맵을 올려드리는 영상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편안한 마음 되시기 바랍니다. 잘 자요.